안녕하세요, J푸른하늘입니다. 오늘은 난입 너프에 대한 제 생각과 이제 제이스로 난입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이스는 난입을 터트릴 수 있는 방법이 아주 많은데, 이제는 난입이 원거리로 터졌을 때는 정말 느리기 때문에 이제 근접으로 난입을 활용을 많이 해야 돼요.
태양을 향해
그래서 이제, 이제 캐논폼, 즉 원거리 상태에서 터트리는 상황이 이제 적어야겠죠. 해머폼에서 큐더블유 평을 하면 난입이 터지는데 이거를 이제 활용을 많이 하셔야 돼요. 제가 많이 사용하는 기술 중에 난입을 빠르게 터트릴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이제 큐알 평 Q, 큐알 평 Q 콤보인데 일단 보여드릴게요.
실
이렇게 하는 건데,
언제든 준비돼 있어.
이런 식으로 큐알 평 Q 콤보인데, 이제 저번에 이제 제이스 세트 구도에서 말씀드렸던 이제 해머폼 첫평타, 첫평타 캔슬 모션을 이용한 콤보인데요.
개시 완료.
이 콤보를 이제 앞에 Q 한 번만 넣고 변신한 다음에 평Q하고 난입을 터트리는 거예요. 이게 이제 top에는 보통 근접 bruiser 애들이 많이 들어오는, 많이 오는데, 이제 들어오는 그 상황 속에서 사용하기 가장 좋은 콤보예요.
힘이 솟구치는.
이런 식으로. 제이스가 난입 너프가 됐어도 거리 조절이 되게 중요한 챔피언이다 보니까 아직까지 나쁘지 않아요. 이제 제이스로 난입을 누구 상대로 드느냐? 다리우스 상대로는 아직까지 난입을 들어야 될 것 같고요. 어차피 다리우스는 거리 조절이 가장 중요한 챔피언. 그냥 제가 난입을 들어야 되는 챔피언 명단을 불러드릴게요. top에서는 아트록스, 다리우스, 신지드 이런 이동속도가 빠르거나 거리 조절이 되게 중요한 챔피언들 상대로는 난입을 들어주셔야 되고요. 또 이제 말파이트, 요릭, 럼블 이런 식으로 slow 씨씨가 강력한 챔피언들 상대로도 난입을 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난입은 거리 조절이 중요한 챔피언 상대나 어, slow 씨씨가 강력한 그런 챔피언들 상대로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난입을 들어줘야 되는 상황이 있는데요. 저는 이제 상대 말라인 상대보다 상대 정글 챔피언에 따라서 난입을 들지 말지 결정을 하거든요. 보통 이제 카서스, 올라프, 누누, 그레이브즈 이런 hard 씨씨가 없고 슬로우 씨씨기랑 깡딜로 갱을 하는 챔피언들 상대로도 난입이 좋아요. 이제 또 난입의 장점 중에 하나가 갱 면역이어서 이제 이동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정말 위험한 라인 위치에 노출이 되어 있어도 난입의 이동 속도로 도망갈 수 있는데, 들어주시면 갱 회피에 정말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이제 난입을 터트리는 꿀팁을 좀 알려드릴 건데요. 난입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해머폼, 즉 근접 형태로 터트리는 상황이 많아져야 돼요. 그러면은 이제 캐논폼에서 난입을 터트렸을 때 이동속도 늘어나는 게 지금은 관문을 타고 있어서 그렇지 이동속도가 별로 안 늘어나기 때문에 해머폼으로 이제 활용을 많이 하셔야 되는데, 해머폼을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 우선 해머폼 Q 끝사거리로 딜교환할 때 일방적으로 때리고 도망가야 하는 상황일 때는 큐더블유평,
맞서 싸울 때다. 실패는 없다.
해머폼 Q로 들어가면 상대가 쫓아올 수 있는 챔피언이다. 그럼 Q
모두 전진.
이평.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Q를 쓰고 조금 더 앞으로 가서 평타거리 맞춘 다음에 이평을 하셔야 돼요. 그냥 Q 이평 하면은 평타가 안 나갑니다. 뭐야? 그냥 Q 쓰고 이평타 하면 뭐야?
내가 길을 열어주겠어.
Q 끝사거리에서 일을 쓰고 하면은 평타가 안 나가요. 그래서 Q를 쓰고 앞으로 조금 가신 다음에 밀면서 평타를 때리는 거기 때문에 이 평타 안사, 안쪽 사거리에 있어야 되거든요, 상대가. 그래서 Q 쓰고 조금 앞으로 가서 이평 이렇게 난입.
언제든 준비돼 있어.
그리고 캐논폼으로 두 대 때리고 난입이 터지는 삼 타 때 해머폼으로 난입을 터트리는 방법도 있어요. 이제 평타 Q, R, Q 찍고 난입 터트리면서 관문 타고 나오기.
두려움을 버려.
이러면 이제 난입 이동 속도와 가속 관문 이동 속도까지 받으면서 나오기 때문에 도망가기 엄청 수월해지죠.
우리의 미래는
그리고 이제 월식과 같은 원리인데 이제 난입이 터지는 세 번째 공격에 폼을 변환을 해도 난입이 근접 형태로 터져요. 이게 무슨 소리냐? 이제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근접으로 터져요.
물러서지 마.
이게 평타가 날아가면서 해머폼으로 바꿔주게 되면은 이 평타가 해머폼으로 나가요. 이게 정복자를 들어도 알 수 있는데 원래 이게 정복자가 원거리는 일 스택씩 쌓이고 근접은 이 스택씩 쌓이거든요. 근데 이제 평타를 치면서 R로 바꾸게 되면은 이게 근접으로 때려진 거예요. 월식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평타를 두 대를 때렸을 때 원래 원거리로 평타 두 대를 테-, 때려서 월식을 터트리면 보호막 양도 적고 쿨타임도 십육 초가 돼요.
힘이 넘치는군.
그런데 근접으로 터트리면 근접으로 터트리면 보호막량도 많아지고 쿨타임도 팔 초밖에 안 돼요. 근데 이제 평타를 두 대를 때리면 십육 초에 보호막이 적어야 되는데 평타 한 대 치고 두 번째 평타가 딱 나갈 때 해머폼을 바꿔주게 되면 왜 안 터지냐? 평타를 한 대 때리고 두 번째 평타가 딱 나갈 때 해머폼으로 딱 바꿔주면 하나, 둘, 지금!
미래를 마주.
이러면 아니 뭐야, 방금 보셨죠? 이게 팔 초인데 다시 한 대 때리고 두 번째 때릴 때 바꿔주면 뭐야, 왜 안 터지지?
두들겨라.
다시 한 대 때리고 두 번째 때릴 때 해머폼으로 딱 바꿔주면 월식이 근접 효과로 터져요. 방금 보셨죠? 보호막량도 많은데다가 쿨타임도 팔 초가 되죠? 이게 평타가 딱 날아가면서 해머폼을 딱 바꿔주면은 이게 해머폼 근접으로 때린 판정이 돼요. 이게 평타가 도착하기 전까지만 바꿔주시면 그 근접 판정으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딱 타이밍으로 딱 들어가기 전에.
난 없다.
왜 자꾸 안 터지냐? 그래서 이거랑 같은 원리로 난입을 활용하는 건데, 평타를 두 대 때리고 세 번째 때릴 때 해머폼으로 딱 바꿔줘서 근접 난입 효과를 받는 거예요.
후끈 달아올라.
이런 식으로. 오케이? 아직까지 그래도 난입이 너프가 됐어도 이전 이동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체감이 많이 돼서 그렇지, 사실 이동속도가 상대보다 빠르기만 해도 아직 좋은 룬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러니까 쓸만하다? 그리고 어차피 정복자를 들어도 못 드러낼 상대이거나 거리 조절이랑 갱 회피를 더 많이 해줘야 되는 판이면 난입을 드는 게 아직은 더 좋은 것 같아요. 이제 대신에 난입을 원거리보다 근접으로 더 활용을 많이 해야 되는 점에서 이제 터트릴 때 난이도가 조금 생겼지만, 그래도 이제 제이스는 근접도 있기 때문에 아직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근데 확실히 원거리 난입은 너프가 좀 심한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해머폼으로 웬만하면 터트려 주시고, 어, 난입 사용할 때 이제 원거리로는 최대한 덜 터트리는 상황을 만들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난입 제이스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